자이언츠의 밥 멜빈 감독은 자이언츠의 부진한 공격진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이정후가 부상에서 돌아오자마자 이번 시즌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타순에 넣었고, 이정후는 들어가자마자 첫 타석에서 담장을 맞추는 대형 삼 루타를 때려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좌완 투수를 상대로 첫 타석에서 대형 삼 루타를 때려낸 것은 이정후가 그 이전에는 보여주지 못했던 플레이를 펼쳤기 때문이라고 말하면서 밥 멜빈은 훈련 중 이 재능을 보고 이정후에게 이번 시즌 단 한 번도 맡기지 않은 중책을 맡긴 것이라고 말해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이정후의 맹활약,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십일 일 미국 콜로라도주 덴버의 쿠어스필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메이저리그 콜로라도 로키스와의 원정 삼 연전 중 일 차전에서 맞붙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이정후의 타순인데요. 이정후는 이 경기의 일 번 타자 중견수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올 시즌 이정후가 리드오프로 나오는 건 처음 있는 일입니다. 올 시즌 이정후는 삼 번 타자로 오십 경기에 출전해 가장 많이 나왔고, 이어 이 번 타자로는 여섯 경기, 사 번 타자로는 사 경기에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일 번 타자 리드오프가 이정후에게는 낯선 자리는 아닙니다. 빅리그 데뷔 첫 시즌이던 지난해 이정후는 총 삼십육 번이 선발 출전 중 삼십일 경기에서 리드오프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일 년 만에 익숙한 타순으로 가게 되는 셈입니다. 상대 콜로라도 선발 투수는 좌완 카슨 팜퀴스트입니다. 사 년간의 마이너리그 수업을 마치고 올해 빅리그에 처음 데뷔한 팜퀴스트는 네 차례 선발로 나와 승리 없이 사 패 평균 자책점 팔 점 오영을 기록하는 중이라서 다시 마이너리그로 강등되기 일보 직전이라는 것이 현지 매체들의 분석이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경기에서 팜퀴스트가 간절함을 가지고 최선을 다할 경우 오히려 침체기에 빠진 자이언츠 타선이 침묵할 수도 있다. 상대를 절대 얕잡아보면 안 되는 곳이 바로 메이저리그라고 경각심을 일깨웠습니다. 일 회 초 일 번 타자 이정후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팜퀴스트는 초구를 팔십구 마일짜리 포심을 바깥쪽에 던졌는데 이것을 이정후가 커트하고 이 구는 구십 마일짜리 포심을 한복판에 집어넣는데 이것을 이정후가 그대로 지켜보면서 순식간에 또다시 투 스트라이크 노볼에 몰립니다. 팜퀴스트는 아주 유리한 카운트를 잡아내자 삼 구는 칠십오 마일짜리 스위퍼를 바깥쪽으로 빠지게 던지는데 이것을 이정후가 골라내며 원앤투가 되는데요. 팜퀴스트는 사 구째는 몸쪽 아래에 바짝 붙이는 칠십삼 마일짜리 스위퍼를 던지고 이것을 이정후가 커트해내며 원앤투의 볼카운트가 유지됩니다. 팜퀴스트는 이정후가 자신의 몸쪽 스위퍼를 커트하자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빠지는 칠십삼 마일짜리 스위퍼를 던지는데 이것을 이정후가 골라내며 투앤투가 됩니다. 이 장면을 본 벤치의 맷 채프먼은 이정후의 선구안의 놀라움을 금치 못하면서 부상당한 손으로 박수갈채를 보내며 안도의 숨을 내쉬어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는데요.
현장 중계진 역시 팜퀴스트가 몸쪽에 붙였다가 바깥쪽으로 정교하게 제구해 유인한 스위퍼를 이정후가 진짜 잘 골라냈다 고 말하면서 투 스트라이크에 몰린 상황에서 투앤투까지 끌고 왔는데 이정후가 타석에서 참을성 있는 것과 저런 선구안이 이정후의 타격감이 살아난다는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팜퀴스트는 이정후가 자신의 회심의 스위퍼를 골라내자 구십 마일짜리 포심을 던지는데 이것이 한가운데에 몰리고 이것을 이정후가 그대로 받아치며 중견수 키를 넘기는 대형 삼 루타를 만들어버립니다. 일부 팬들은 담장을 맞았지만 일 미터만 더 나갔으면 홈런이라고 안타까워하면서 이정후는 변화구도 잘 치고 빠른 공도 잘 치고 있는 걸 보면 타격감이 완전히 살아난 것 같다 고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현장 중계진 역시 스윙을 할 때 서두르지 않고 상대의 유인구에 방망이를 내지 않는 이정후 특유의 타석에서의 자신감이 살아나고 있다 고 말하면서 팜퀴스트가 던질 공이 없어지자 포심을 던지는 순간 이정후가 기다렸다는 듯이 받아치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정후의 후속 타자로 아다메스가 나왔고 풀카운트까지 가는 접전 끝에 중견수 외야 플라이를 치는데 약간 짧은 것 같았지만 이정후가 바람의 손자답게 홈으로 쇄도 일 점을 획득하면서 자이언츠가 리드를 잡습니다. 이정후가 벤치로 돌아가는 순간 밥 멜빈 감독은 이정후를 리드오프로 내보내자마자 일 점을 얻어내자 벤치로 들어오는 이정후에게 손을 내밀어 하이파이브를 하며 이정후를 격려해 이 장면을 본 많은 팬들을 흐뭇하게 했는데요. 일부 팬들 역시 밥 멜빈 감독 입장에서는 이정후가 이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일 번부터 사 번 타자까지 감독이 임무를 부여하면 못하는 것 없이 모두 역할을 해내니 안 이쁠 수가 없다 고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자이언츠는 이정후의 선취점을 지키지 못하고 일 실점, 일 대 일 동점 상황에서 삼 회 초 선두타자로 이정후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팜퀴스트는 첫 타석에서 포심을 던지다 삼 루타를 얻어맞았기 때문에 스위퍼와 커터, 또다시 스위퍼를 던지며 철저히 이정후에게 포심을 안 던지고 변화구로만 승부를 하며 원앤투라는 유리한 카운트를 다시 잡아내는데요. 이정후는 자신의 몸쪽으로 바짝 붙어 들어오는 칠십일 마일짜리 스위퍼는 잘 커트해냈지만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오는 칠십구 마일 커터를 놓치며 아쉽게 삼진으로 물러서는데요. 이 장면에 대해 현장 중계진은 공반개 정도의 차이로 존에 걸치며 들어오는 것은 어떤 타자라도 방법이 없다. 저건 투수가 잘 던진 것이라고 말하면서 팜퀴스트가 포심을 안 던지는 것을 보면 이정후에게 얻어맞은 삼 루타를 굉장히 의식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일 대 일 동점 상황에서 주자 일 루와 이 루, 투아웃에 이정후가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찬스 상황에서 이정후가 등장하자 팜퀴스트는 이정후를 상대로 또다시 몸쪽으로 파고드는 팔십일 마일짜리 커터를 던지고 이것을 이정후가 커트. 이 구는 바깥쪽으로 완전히 빠지는 칠십삼 마일짜리 스위퍼를 던져 원앤원이 됩니다.
변화구만 던지던 팜퀴스트는 삼 구는 팔십구 마일짜리 포심을 던져 허를 찌르며 원앤투를 만드는데요. 팜퀴스트는 이정후에게 사 구는 몸쪽에 바짝 붙이는 칠십일 마일짜리 스위퍼를 던지는데 이것을 받아쳤지만 약간 빗맞으면서 내야 뜬공으로 물러납니다. 이정후는 자이언츠가 역전을 허용해 이 대 삼으로 뒤지는 칠 회 초 선두타자로 들어섭니다. 바뀐 투수 세스 할보르센은 이정후를 상대로 초구는 구십팔 마일짜리 포심을 던져 원 스트라이크를 잡는데요. 이 구는 구십 마일짜리 스플리터를 존 아래쪽에 걸치게 던지고 이것을 이정후가 스윙하지만 투수 앞 내야 땅볼로 아쉽게 물러납니다. 구 회 초 자이언츠가 삼 대 오로 뒤지는 주자 일 루와 이 루 노아웃 찬스에서 이정후가 다섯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바뀐 투수는 초구는 팔십육 마일짜리 스플리터, 이 구는 구십오 마일짜리 포심을 던지며 원앤원을 만듭니다. 이어서 이정후는 삼 구가 몸에 바짝 붙어오는 구십 마일짜리 커터가 들어오는데 이것을 이정후가 필사적으로 삼 루 쪽으로 밀어치고 공이 땅에 맞으면서 아주 어려운 바운드였지만 이것을 삼 루수가 잡고 더블아웃을 노렸지만 이정후의 빠른 발로 주자는 살아나가는데요. 결국 이정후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육 대 오로 역전, 마침내 자이언츠가 기적같은 승리를 챙겨 많은 팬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